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베트남에 있는 나트랑에 와 있습니다. 나트랑에 제가 어제 도착했어요. 그래서 오늘이 실질적인 첫 번째 날인데요. 오늘 이제 베트남에 있는 나트랑, 가장 요즘 베트남에서 가장 핫한 그런 도시죠. 저와 함께 베트남 나트랑 여행 같이 한번 해보시죠. 제가 오늘 첫 번째 갈 곳은요. 제가 오늘 베트남 나트랑에서 처음으로 갈 곳은요, 혼총곶이라는 곳이에요. 혼총곶. 굉장히 바다가 잘 보이는 곳입니다. 혼총이라는 곳이에요. 해안선이죠. 거기 가서 한번 오늘 첫 일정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기까지는 그랩을 타고 갈 건데요. 저는 혼자니까 그랩 바이크를 타고 갈 거예요. 그랩 바이크랑 그랩 카는 가격이 한 2배 정도 차이 나거든요. 그래서 혼자 오신 분들이라면 그랩 바이크를 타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럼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. 저는 이제 그랩 바이크를 타고 혼총곶에 도착을 했고요. 이 혼총곶은 저쪽에 이제 매표소가 있어서 티켓을 구매하고 들어가야 됩니다. 시내에서 여기까지 그랩 바이크가 25,000동 나왔어요. 1,200원 정도죠. 근데 그랩카는 찍어보니까 거의 한 9만 동 나오더라고요. 9만 동이면 4,500원인데 그랩카랑 바이크랑 좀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좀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입장권은 이런 플라스틱 카드로 주고요. 가격은 22,000동, 약 1,100원입니다. 들어오게 되면은 이런 뭔가 사원같이 생긴 곳이 있어요. 이거는 뭐 하는 곳인지 잘 모르겠는데 약간 식당 같은 느낌도 나요. 지금 약간 이른 아침이라 오. 저곳으로 내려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되게 이른 시간인데도 손님이 있는 것 같아요. 이야, 이런 가게 사이에 이런 길이 있습니다. 뭔가 길이 자세히 안내가 되어 있는 게 아니라서 저도 잠깐 카메라를 끄고 직원한테 물어봤어요. 이런 계단 내려가야 합니다.
지금이 <clears throat> 오전 7시 30분인데도 사람이 많아요. 여기가 되게 오후나 아니면 오전 늦게 오면은 중국인 단체 관광객들이 많아갖고 제대로 관람할 수 없다고 해가지고 제가 아침 일찍 왔거든요. 이런 곳, 약간 해안선? 우리나라 말로는 뭐라고 하죠? 우리나라 말이 곶이구나, 곶. 제가 지금 돌을 건너서 꽤 왔거든요. 그럼 이런 경관이 펼쳐집니다. 이 바다 색깔 자체가 동남아의 에메랄드 그런 바다 색깔은 아니고요. 우리나라에도 있는 약간 그런 동해안 바다 색깔이에요. 저기 웨딩 사진을 촬영하고 있는 현지인이 보입니다. 그만큼 되게 유명한 곳인가 봐요, 나트랑에서. 좀 더 이제 탐험을 해보겠습니다. 와, 거의 이런. 이 돌을 건너기가 쉽지가 않네요, 생각보다. 저곳까지 가고 싶은데 돌이 굉장히 날카롭고 어떻게 가야 될지. 지금 돌다리를 건너서 가장 끝까지 왔어요. 그러니까 여기 이게 바다가 나옵니다. 저 돌도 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조금 위험해 보이죠. 저기는 바닷물이 이렇게 바다가 파도가 치는 곳이라서 현지인들은 여기서 이제 낚시도 하고 있고요. 여기 있는 이 돌이 이 혼총곶의 상징인 것 같아요. 많은 사람들이 이 앞에서 인증샷을 찍고 가고 있습니다. 굉장히 큰 돌이 덩그러니 놓여 있는데요. 이게 어떻게 돌이 저기 놓이게 됐는지 궁금하네요. 네, 이른 아침인데도 저렇게 웨딩 사진을 찍는 커플이 한 두세 커플 됩니다.
여기까지 오는 길이 그리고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사람이 몰리는 시간에는 좀 많이 겹치고 동선이 겹쳐가지고 여기까지 오는 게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여기 오시려면은 좀 일찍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이런 경관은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좀 많이 있는 거라서 뭔가 이게 나트랑, 나짱의 랜드마크다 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저 해 위치에 따라서 인증샷을 찍는 위치가 달라질 것 같아요. 지금은 저 역광 때문에 바다 배경 사진 찍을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은 저 이런 혼총곶 배경으로 지금 셀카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직사광선이라 <laughs> 굉장히 덥고 땀이 좀 많이 나네요. 이렇게 혼총곶에는 돌과 돌 사이에 공중 부양하고 있는 돌이 하나 있는데 왠지 좀 떨어지지 않을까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. 뭔가 단단히 뭔가 지지하고 있는 건 없거든요. 그리고 양쪽에 이런 라이트들이 있는 걸로 봐서 밤에 저 큰 돌, 상징성이 있는 돌을 뭔가 이게 비춰줘서 좀 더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그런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혼총곶 여행을 마치고 왔습니다. 쭉 돌아보는데 한 20분에 30분이면 충분한 것 같아요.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진 않고, 한번 왔던 소감을 말씀드려보자면은 시내에서 한 차로 한 20분 정도 떨어져 있어요. 그래서 조금 오는데 시간과 비용이 좀 듭니다. 그래서 시간과 비용을 들여서 굳이 와야 되냐 하면은 좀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오셔도 될 것 같은데, 시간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굳이 와서 또 봐도 이게 딱히 느끼는 게 없기 때문에 안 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입장료는 22,000동 1,100원이고요. 그랩 카로는 한 9만 동 정도 시내에서 이제 가격이 나옵니다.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볼 수 있지만 그만큼 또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는 거. 그럼 저는 여기까지 혼총곶 여행을 마치고 다른 곳으로 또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